차별 없는 세상을 만듭니다. 이웃을 향한 사랑을 실천합니다. 모두가 함께 나누며 희망을 꿈꾸는 세상. 미래와 희망을 잇는 한진의 따뜻한 나눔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그룹홈 아동들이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안전하고 편안한 집을 선물했습니다.
창고처럼 쓰였던 그 공간을 이제 방으로 만들 계획을 가졌는데 감사하게 리모델링 공사와 그리고 모든 시설들을 완비한 다음에 아이들이 거기서 조용한 시간 독서도 하고 그리고 기타 이런 것도 하고 충돌하고 이렇게 부딪히는 경우나 환경이 좋아져서 상황이 많이 완화되어졌습니다.
몸이 불편한 장애인분들이 맛있게 식사를 하실 수 있도록 식당 증축 공사를 통해 쾌적한 식사 장소를 제공했습니다.
넓어지기도 하고 식당도 식구들이 아무래도 이제 더 늘어나다 보니까 또 다니기에 불편하지 않았었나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근데 이게 많이 넓어져서 보기가 참 좋습니다.
스포츠를 통해 장애인분들의 재활을 지원하고 사회활동에 참여하도록 응원했습니다.
파크골프 하기 전에는 생활하는데 큰 의욕이 없었지만은 활동을 한 후에는 재활의 의욕도 갖고 건강도 많이 좋아지는 걸 스스로 깨닫게 되어서 각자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룹홈에 처음 들어온 아동들이 낯선 환경에 적응하며 어려움을 겪지 않도록 지원했습니다. 제빵 봉사자들이 모여 사랑의 빵을 구우며 아동들에게 따뜻한 마음을 전달했습니다. 힘겨운 노동 조건에도 불구하고 사명감으로 현장에서 일하고 있는 인천의 공익활동가들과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 청년들을 지원했습니다. 장애와 빈곤, 인권의 사각지대에 있는 우리 이웃들을 돌보겠습니다. 때로는 따뜻한 공감과 위로로, 건강한 배려와 포용으로 지역사회와 함께 희망찬 미래를 그리겠습니다. 앞으로도 한진그룹과 사랑의 열매는 더 밝고 아름다운 세상을 위해 힘차게 도약하겠습니다.